이십삼 번 지문 봅시다. Like anything else involving effort, 노력을 필요로 하는, 노력과 관련되어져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마찬가지로 compassion takes practice. 연민도 연습이 필요하다. 자, 이거 주제 문장이 직접적으로 담겨져 있는 문장입니다. 잘 봐주세요. 연민이란 건 남을 생각하는 마음, 그것도 연습이 필요한 것이다. We have to work. 우리는 노력해야만 한다. 무엇 하는 데 있어서? At getting into the habit of. 무엇 무엇에 대한 습관을 들이는 데 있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된다. 어떤 습관을 들이는 거요? Standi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거. In their time of need. 그들이 필요로 할 때, 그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 거, 그걸 습관으로 들이는 것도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된다. Sometimes, 때때로 offering help, 동명사 주어 있고요. 그래서 단수동사 연결되죠. 어, 도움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is a simple matter. 때때로는 단순한 문제이기도 하다. 어떤 단순한 문제요? That does not take us far out of our way. 우리가 우리의 길에서 멀리 벗어나게끔 하지 않는 단순한 문제일 때도 있다. 마치 뭐와 같은요? 뒤에 부가 설명 들어갑니다. 마치 어떤 simple matter 같은 건지. Remembering to speak a kind word. 친절한 말 한마디 하는 거 잊지 않는 거. To someone, 누군가에게요. Who is, who is down. 어, 우울해 있는 사람에게 친절한 한마디 건네는 거, 그거를 잊지 않는 거. Remember to 부정사 나와 있으면 무엇 무엇 할 것을 기억하다라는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or로 똑같이 ing 연결됩니다. 또 마치 뭐와 같은 spending an occasional Saturday morning, 때때로 일요일 아침을 spend 그 다음에 시간 그리고 ing 쭉 연결되죠. Volunteering for favorite cause. 아주 내가 좋아하는 그 자원봉사를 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거. 이런 거와 같은 단순한 일일 수도 있다. At other times. 자, 여기에 문장 전체적인 지문 구조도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앞에서 분명히 sometimes, 때때로 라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또 이런 때도 있지만 at other times, 또 다른 때에는 이라고 다른 경우가 나오는 겁니다. 단순한 문제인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때에는 어떤 경우도 있다. 이것과 약간 일 번의 경우와는 조금 다른 경우겠지? Helping involves some real sacrifice. 돕는다라는 것이 뭘 포함할 때? 진정한 희생을 필요로 할 때, 그럴 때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일 번에서는 아까 전에 simple matter. 되게 간단한 거일 수도 있고 지금 여기서는 sacrifice. 희생을 필요로 하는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해서 우리 주제 문장에서 연민도 연습이 필요하다에 해당하는 경우가 지금 여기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또 다른 경우에는 이런 희생을 필요로 할 때도 있는데 그러면서 a bone to the dog is not charity.
개한테 뼈다귀 주는 거, 그거는 자선이 아니다. 진정한 돕는 게 아니다. 이 잭 런던이란 사람이 관찰하기를. 자, 그럼 뭐가 진짜 돕는다라는 거? Charity is the bone shared with the dog. 개와 함께 나누어지는. When 뭐 할 때? When you are just as hungry as the dog. 나누는 건 똑같은데 어떤 상황일 때 나누는 거요? 당신이 as as 뭐뭐만큼 뭐뭐 할 때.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형용사 보어 연결됩니다. As the dog. 그 개만큼이나 배가 고플 때. 당신도 그만큼이나 배가 고플 때인데 그럴 때에도 그 개랑 뼈다귀를 나눌 때 그게 바로 진정한 자선이라는 거지. If we practice taking, 우리가 연습을 하면 uh, taking the many small opportunities to help others, 다른 사람들을 도울 많은 그런 작은 기회들, 그 작은 기회들을 가지는 연습을 한다면, 그렇다면 we'll be in shape to act. 우리는 행동할 준비가 될 것이다. 비동사 in shape to 부정사 뭐뭐 할 준비가 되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뭐 할 때 어, 준비가 될 것이다. When those times 수식어 봤죠 지금? Requiring real hard sacrifice, 진정한 진정한 그런 힘든 희생을 필요로 하는 그런 시기가 come along 발생을 할 때, 그럴 때 당신은 정말로 행동할 준비가 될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걸 주제 다시 한 번 더 체크합시다. 자, 뭐에 대해서 중요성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연습해야 된다는 거. 뭐에 대한 연습요? 돕는 거에 대한 연습. 그거에 대한 중요성이 있다. 아까 일 번 파란 색깔 여기 일 번처럼 간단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진짜로 희생을 요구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의 경우에는 좀 연습을 하고 노력을 들여야 된다라는 거. 뒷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이십사 번 지문. Every event that causes you to smile. 모든 사건들 that causes you, 이때 cause가 오형식 동사고요. 목적격 보어로 반드시 to부정사 옵니다. 당신을 웃게끔 만드는 모든 사건들은 makes you, 이때 every event가 주어니까 makes 단수 처리되는 거 잘 보이지? Makes you feel. 근데 이때 make가 오형식 동사네요. 따라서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와 있고 근데 그 동사 원형의 feel이 이형식 동사여서요. 그 뒤에 형용사 보어까지 연결이 돼 있습니다.
자, 당신을 feel happy, 행복하게 만든대. And 그리고 이 and를 통해서 또 동사와 동사 연결되죠. Produces feel good chemicals in your brain. 당신의 뇌에 기분을 좋게 만드는 어, 그런 화학 물질을 생산을 한, 해낸다. Force, 무엇 무엇을 하게끔 해라. 자, 이때 오형식 동사라서요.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무조건 오는 오형식 동사 force입니다. 당신의 얼굴로 하여금 to smile, 미소 짓게 해라. Even, 심지어 뭐 할 때라도요. Even when you're stressed, 당신이 스트레스 받을 때 or feel unhappy, 행복하지 않을 때에도 강제로라도 미소를 짓게끔 하래. 그러면 이게 억지 미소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도움이 될까? 한번 봅시다. The facial muscular, uh, muscular pattern. 얼굴의 그 근육이 짜여져 있는 구조는 produced by the smile. 미소에 의해서 생성되어지는 얼굴 근육 구조. 이것은 이때 주어가 동사, 단수 동사 이렇게 연결되죠. Is linked to all happy networks in your brain. 뇌에 있는 모든 행복한 연결망이랑 다 연결이 되어져 있대. 그러니까 미소만 짓기만 한다면 그 모든 얼굴의 근육 구조가 뇌로 자동적으로 happy network랑 연결이 되어진다고. And 그리고 앞에 있던 is linked 동사랑 will 동사 연결되죠. Will in turn 결과적으로 naturally calm you down, 당신을 차분하게끔 만들어 줄 것이고 and 그리고 change your brain chemistry, 당신의 그 뇌의 화학 물질들 요것들을 다 바꿔준다. By ing 무엇함으로써요? By releasing the same feel good chemical. 그 똑같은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화학 물질들 그거를 방출함으로써 어, 뇌에서 필요한 그 화학 물질들을 바꿔준다. 그러니까 아무리 억지 웃음이라고 해도 사실 웃는 것만으로도 기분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Researchers, 연구자들이 studied, 연구했어. The effect of a genuine, 두 가지를 연구를 했어요. 자, 이때 genuine, 진짜 미소와 and forced smile, 강제로 만든 그 미소, 이거의 효과를 연구를 했대. On individual, 각각 개인들에 대해서 during a stressful event, 스트레스가 받는 상황일 때 이 진짜 미소와 강제 미소 요거에 대한 효과를 연구를 했더니 the researchers had, 자, 이때 had 오형식 사역동사고요. 따라서 목적격 보어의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일 때 동사 원형 쓰죠. Had participants, 그 참가자들로 하여금 perform, 수행하게끔 시켰어. Stressful tasks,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업무를 실행하게끔 했어. While not smiling. 세 가지 상황으로는 아닙니다. 첫 번째, 미소를 짓고 있지 않을 때, 그리고 또 미소를 지을 때, or 또는 holding chopsticks crossed away in their mouth. 또는 뭐 하면서 입에 젓가락을 물고서 어떤 스트레스가 받을 만한 일을 수행하도록 시켰어. 자, 그랬더니 어, 지금 여기에서 어, 세 번째 그 젓가락을 입에 물고서라는 거는 얘는 왜 한 거냐면 여기에 부연 설명이 나오죠. 뭐 하려고? To force the face. 이때 force 아까 앞에서도 오형식 동사 한번 다뤘었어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무조건 와야 된다는 거. 얼굴이 to form a smile. 미소를 짓게끔 하기 위해서. 젓가락 물고 뭐 이렇게 한번 해봤대. 진짜 미소하는 거랑 미소 짓지 않고서랑 그리고 젓가락 물고. The results of the study, 그랬더니 연구의 결과가 showed, 보여줬대. 네, 뭐 하다는 걸 보여줬는지 목적절 쭉 연결됩니다. Smiling, 진짜 미소 지었던 거. 근데 그게 forced or genuine 수식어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분사구문으로. 그게 강제가 되었건 아니면 진짜이건 미소를 짓는다라는 거. 특히 뭐 할 때요? During stressful events. 스트레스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일 때 그게 forced, 강제건 아니면 진짜건 미소를 짓는다는 것이 reduced, 줄여줬대. 무엇을요? The intensity of the stress response. 당신의 몸에 쌓여가는 그 스트레스의 반응도의 강도를 줄여줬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forced smile이건 아니면 어, genuine, 진짜 smile이건 둘 다 어쨌든 그 스트레스의 반응도를 줄여줬다라는 게 보이죠. 어, and 그리고 또한 뭐도 해줬다? Lowered, 낮춰주기도 했다. Heart rate levels after recovering from the stress. 스트레스를 어, 스트레스로부터 회복한 이후에 그 심장 박동의 수준도 낮춰줬다라는 거를 보여줬대. 그러니까 결국 뭐 강제로 가짜 웃음을 지어도 사실은 그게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효과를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제 문장 정리되어 있는 거 한번 볼게요. Faked smile. 꾸며낸 미소. 이것이 또한 뭐 해준다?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도움이 되더라라는 거. 정리 제대로 하고 질문 있으면 클리닉 때 활용을 해서 질문을 해주세요.